오늘은 돌아온 스페인 제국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포르투갈부터 쳐주죠. 알랑과는 동맹을 맺으면 안 됩니다. 호유와는 다르게 이 게임은 핵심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르투갈의 공장은 전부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브라질어를 사용하는 브라질을 침공해줍시다. 브라질 군대가 달려오지만 우리는 더 빨리 공격할 것입니다. 브라질은 멸망했습니다. 저승엔 포르투갈도 있으니 외롭지 않겠네요. 스페인의 정당한 영토인 파나마도 얻어줍시다. 이제 칠레 유저를 공격해줘야겠죠. 오직 보병만으로 미는 중입니다. 공군도 투입해줍시다. 아르헨티나를 먹으면서 선을 넘은 칠레에 대한 보복입니다. 이게 바로 범 히스패닉이죠. 그렇게 무너진 칠레, 아마도 뉴비일 듯 합니다. 항복 조약은 이제야 오는군요. 저걸 허락하는 바보가 있을까요? 한편 무너지는 프랑스. 소련이 강한 것 같으니 공군을 뽑아주죠. 국경의 기갑도 배치해 줍시다. 피레네 방어선이 완성되었습니다. 기갑과 공군이 힘을 합치면 소련을 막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군대도 최대한 뽑아주죠. 하늘은 스페인 공군이 지배합니다. 참고로 바다에 캐슬을 배치하면 저 함선을 공격합니다. 영국에 상륙할 때 사용하세요. 심각한 문제는 소련, 영국, 일본, 터키, 핀란드가 친하다는 겁니다. 자꾸 땅들을 내놓으라 동시에 하는 것을 보면 위험하군요. 저래서 친목이 위험합니다. 아무튼 잘 방어해야겠네요. 이젠 공군이 2600개에 육박합니다. 다들 무개념 유저로군요. 이 무슨...